자, 고구마 순 데, 데쳤지? 봐. 데쳐서 까서 이렇게 해놨어. 근데 시장 가면 까는 것도 있어. 이렇게 데쳐서 준비. 마늘, 멸치. 멸치는 어, 다시다 같은 거 그런 거 안 넣기 때문에 멸치로 이제 넣는 거야. 어렸을 때는 이렇게 우리 엄마가 해줬어. 들깨. 생들깨를 갈아 넣을 거야, 이번에 요리를. 그리고 깨소금, 들기름, 몽고간장, 집간장 하고 양파, 대파만 있으면 재료는 끝. 첫째는 멸치를 한번 물로 헹궈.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냄비에다가 이렇게 물 넣을 거야, 여기다가. 타지 않게. 응. 타지 않게 조금 넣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늘 한 수저 이렇게 해서, 그리고 고구마순 칼로 자르건 잘라. 길이를 좀 짧게 잘라야 되겠지? 어, 좀 긴 건 자르고 짧은 건 그냥 넣어도 돼. 그런 다음에 센 불로 우선 볶을 거야. 그리고 양파, 양파는 반 조각만. 이것도 같이 넣어. 파는 먼저 썰어 놓을 거야. 반 쪼개갖고 볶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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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놓으면 돼. 그 다음에 이제 양념을 넣을 건데, 간장, 이건 집간장이야. 이거는 어느 정도 넣을 거냐면 집간장은 두 수저 정도 넣을 거야. 와. 어, 이제 집간장 두 수저, 일반 간장 한 수저, 몽고간장, 몽고간장 한 수저. 그래서 볶아. 나는 물 좀 넣을 거야, 여기다가. 물 넣어서 이게 부드러워질 때까지. 그리고 들깨를 증내가지고 내가 이렇게 넣을 거야. 옛날에 우리 엄마가 이렇게 해줬거든, 어렸을 때. 근데 그게 그렇게 나는 맛있었어. 그래서 우리 엄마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야. 들깨, 생들깨. 이거를 깨끗이 씻어서 모래가 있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물로 이렇게 하면 조그만 믹서기 있으면 믹서기에다 갈아도 되고, 그 방앗간이나 가면은 그 들깨를 껍질 벗겨서 해놓은 거 있는데 나는 어 별로더라고, 맛이. 그래서 엄마는 물을 부을 거야, 이렇게 해서 음식에 간이 되라고. 그리고 마지막에 들깨, 저기 들기름을 한 바퀴 돌려서 그러고 꺼낼 거야. 멸치가 어 다시다 맛을 나기도 하거든. 맛없으면 다시다 좀 넣어도 되고. 그런 건 있으면서 안 쓰면서 가끔 써는 것도 괜찮아. 밖에 음식 먹고 싶은 때도 있잖아. 그런 다음에 이렇게 깨소금 간은, 깨소금 간은 이런 그릇이 있어. 여기다가 양이 얼마 아니니까 이렇게 갈 거야. 이걸 그냥 믹서기에다 갈아도 돼. 아, 젊은 사람들은 편하게 좋지? 어, 나도 믹서기에다 갈아볼까? <laughs> 여기다가 그 다음에 약한 불로 하면 돼. 이게 푹 익어야 되거든. 부드럽게. 다 간이 배야 되니까 약한 불로 간이 배게끔. 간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 음. 이 두께를 갈아서 놓으면 맛이 달라. 지금은 음, 멸치에서 아직 덜 우러나서 이 맛도 아닌 것 같고 저 맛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를 요새는 조금 간편하게 나온 게 너무 많아서 채가 이렇게 망이 촘촘한 걸 사다가 쓰면 돼. 이런 거 하고. 음. 자, 너무, 너무 안 촘촘해. 나는 채가 이렇게 더 촘촘하게 있어. 그래, 덜 촘촘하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렇게 국물이 쌀뜨물처럼. 아, 이거를 졸이는 거야. 이거는 이제 좀 센 불로 해야 되겠지? 졸여야 되니까 이렇게 나중에 파, 마, 마지막에 파 넣으면 돼. 이거 끝. 이거는 아까 넣으면 돼. 좀 더 뽀사져도 되거든? 어, 이렇게, 이렇게 졸아들어야 돼. 졸아두고 나면 여기다가 고기랑 하나 더 엎어서 끝. 항상 다른 거 깨끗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쉽지? 이건 원래 저 이거 그 그래야 맛있지. 그리고 껍질 안 빼고 또 괜찮아, 그렇지? 그리고 먹으면 돼.